묵직한 음색과 엄청나게 흡입력 있는 무대를 펼친 삼십삼 호 가수 단숨에 싱어게인 투 강력 우승 후보로 꼽히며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삼십삼 호 가수 김기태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삼십삼 호 가수 김기태는 천구백팔십삼 년 구월 십사일 생으로 올해 나이 삼십구 세입니다. 동아 방송예술대학을 졸업한 그는 연습생으로 몇몇 회사를 전전하며 늦은 나이에 데뷔했고 이 때문에 좋은 기회가 많았는데도 슬럼프에 빠졌다고 합니다. 십삼 년이라는 긴 무명 생활을 지내며 이젠 포기해야 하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을 때 친구의 추천으로 너목보에 참가하게 됩니다. 당시 김기태는 임재범의 여러분과 더원의 아이돌을 불러 무대를 그야말로 뒤집어놨는데요. 가수 겸 작곡가로 소개됐던 그는 다양한 기획사에 있었다. 활동을 못해서 알릴 기회가 없었는데 너목보에 출연해 노래를 들려드리고 싶었다라며 출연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이후 싱글 말해줄래를 발매하고 작곡 프로듀싱에 직접 참여하는 K 프로젝트를 준비하는 등 가수로서 도약하기 위해 많은 것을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난해까지도 아름다운 팝발라드 반쪽짜리를 발매하며 활동한 바 있는데요. 어쿠스틱 악기를 바탕으로 한 곡은 국내 일류 현악팀 용스트링이, 기타는 안지훈이 연주하며 기대를 증폭시켰고 임재범의 낙인, 티아라 지연의 또르르를 작사 작곡한 김종천이 작사 작곡 편곡을 맡으며 엄청난 라인업을 자랑했지만 빛을 보지 못했고 대중들의 기억 속에서 지워지던 찰나 싱어게인투에 출연하며 단숨에 우승 후보로 꼽혔습니다. 김광석의 너무 아픈 사랑은 사랑이 아니었음을 묵직하게 소화하며 올어게인을 받았는데요. 이선희 심사위원은 왜 이제야 나왔는지 모르겠다라면서 나와주셔서 감사하다고 극찬했고 일찌감치 어게인을 누른 규현 심사위원은 누르고 나니 어게인을 더 누를 수 없나 남의 것을 누르고 싶었다라고 재치 넘치는 칭찬을 했습니다. 네티즌들의 반응 또한 엄청난데요. 첫 소절에서 우승자가 정해졌다. 아직까지 충격이 가시질 않네요. 허스키한 보이스가 싫었는데 삼십삼 호 분이 저희 편견을 깨주셨네요. 첫 소절부터 가슴 후벼 파네요 등의 찬사를 보냈습니다. 영원히 노래하고 싶다는 삼십삼 호 가수, 이제는 빛을 볼 때가 온 것 같은데요. 앞으로의 활약이 기대가 됩니다.